일요일 의무휴업제가 본격화되고 신선식품의 가격 상승에 따라 지난달 대형마트의 매출 실적이 전달보다 크게 악화됐습니다. 반면 백화점의 매출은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식경제부가 주요 유통업체 매출을 조사한 결과 오월 대형마트의 매출이 일요일 의무휴업제 본격화와 신선식품 가격 상승의 영향을 받아 작년 동월에 비해 오 점 칠 퍼센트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사월 매출보다 감소폭이 더 커진 것으로 특히 스포츠를 제외한 가전제품과 의류, 식품 등 대부분이 부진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면 백화점의 매출은 가정의 달을 맞아 선물용품의 판매가 늘어나고 고급 시계 등 유명 브랜드가 많이 팔리면서 작년 동월 대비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전월에 삼 점 사 퍼센트 감소해서 상승세로 전환된 것입니다. 또한 지난달 대형마트의 작년 동월 대비 구매 건수는 사 점 삼 퍼센트 줄어들었으나 백화점은 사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고 일 인당 구매 단가는 대형마트와 백화점 모두 하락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오늘 대구 경북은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들어 오전에는 구름이 많다가 오후에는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또한 제주도 부근 해상까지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경북 남부 지역에는 늦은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대구 경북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칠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월 십팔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